어, 제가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한 두 번 정도 설교 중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다른 목사님 어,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 받을 때가 많은데 어, 이 얘기는 어떤 목사님의 설교가 아니라 어, 광고였습니다. 사실은 목사님의 광고도 광고지만 그 광고를 받아들이는 어, 교인들의 성숙한 반응, 그 응답, 거기에 놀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더 정확한 이야기라고 하겠습니다. 과연 한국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가능할까 그런 느낌이 들었던 한 미국 교회 이야기입니다. 어, 때는 언제였는고 하니 이제 미국의 빌 클린턴 대통령이 어, 루인스키와의 그 성추문 사건 때문에 거짓말을 했다 하는 그 이유로 이제 탄핵이 되는 그런 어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어, 그 교회에서 하신 광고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부득이하게 이 고든 목, 맥도날드 목사님의 부끄러운 이력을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한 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잘 하시다가 이제 목회지를 떠나서 어, 선교단체 총재로 가서 일을 하시게 됩니다. World Relief, 세계 구호협회, 그리고 아이비에프 이런 유명한 선교단체에서 총재로 일을 하시게 되는데 아, 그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목회했던 때는 아니고 이제 선교단체에서 어, 섬기시던 가운데 성추문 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솔직하게 자신의 삶을, 잘못을 시인했어요. 잘못했다 시인하고 공직에서 물러나서 어, 사모님과 함께 긴 시간 동안 카운셀링을 받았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예전에 섬기셨던 그 교회에서 이 목사님을 다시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한 거예요. 이 사실을 다 알고도. 참 에, 한국교회에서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다시 오셔서 여기서 목회하시는 가운데 이제 빌 클린턴 이 사건이 일어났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맥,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빌 클린턴 목사님의 카운슬러가 됩니다. 그 내용을 이제 예배가 끝나고 광고 시간에 목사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차저차해서 이런저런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제 제가 목회하는데 어, 누가 되지 않도록 예, 목회 쉬는 월요일을 이용해서 몇 주간 이제 그 빌 클린턴 대통령을 어, 카운셀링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했더니 그 교인들, 그 목사님의 과거를 다 아시잖아요. 부끄러운 허물과 부끄러움을 다 아시는데 교인들이 뜨겁게 박수를 치면서 목사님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그 모습. 지금도 제가 생생하게 참 기억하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참 인상적인, 어떤 설교보다도 감동적이었던 그런 광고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기에는 정결한 자, 부정한 자, 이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의 목적이 뭐냐 하는 겁니다. 정결한 자, 부정한 자를 가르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다시 정결예법에 의해서 부정했던 사람이 정결하게 되면 이제 그 사람에게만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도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거예요. 자, 여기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습니다. 근데 가해자가 정말 회개했어요. 속건제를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그리고 진심으로 그 피해자에게 용서를 빌었어요. 그러면 그 피해자에게도 하나의 책임이 있는데 그 용서를 받아줘야 되는 겁니다. 용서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왜 하필이면 그 많고 많은 집들 가운데 문둥병자 시몬의 집에 유하셨을까요? 문둥병이었지만 다시 고침을 받았던 그 집에 거했다 하는 기록을 우리에게 남기실 만큼 왜 그 집에 유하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하는 그런 성경 본문입니다. 여기 한 중풍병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 아픕니다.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가버나움, 모름지기 아마 베드로의 집이었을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여기 가르치시니까 여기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줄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명의 친구가 병상을 메고 찾아왔다는 겁니다. 미어 터지니까 방법이 없어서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내고 달아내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얘기에서 가장 수지 맞은 사람이 누굴까요? 이건 뭐 거의 퍼스트 클래스잖아요. 아예 메고 왔어요. 중풍병자가 병 고침 받은 것뿐만 아니라 죄사함 받았느니라 하는 얘기까지 들었어요. 그러면 이 중풍병자 수지 맞은 거 맞죠? 그런데 여러분, 그만 수지 맞았습니까? 네 명의 친구, 아픈 친구가 없었다면 이 네 명의 친구는 죽었다 깨어나도 예수님 따로 만날 수 없었던 사람입니다. 네 명의 친구도 이 아픈 친구 때문에 수지 맞은 거예요. 연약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 때문에 은혜 받았지만 건강한 사람도 연약한 사람 때문에 예수를 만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공동체가 가지는 역설입니다. 중풍병자는 건강한 내 친구 때문에, 이 내 친구는 병든 한 친구 때문에 예수를 만난 거예요. 다음 주에 우리 단기 선교팀이 떠나는데 교회 역사상 아마 가장 어려운 단기 선교가 될 거예요. 웬고하니 지금까지는 청년부만 갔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처음으로 청년부가 이 코찔찔 고등부를 데리고 갑니다. 얼마나 골치 아프겠어요. 청년부 같이 갈 때는 그냥 청년부끼리만 갈 때는 아, 훈련도 되고 좋았는데, 아, 이, 이 고등부 애들 아직 훈련도 안 됐고 준비도 안 됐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 마리, 마리아를 가리키면서 내 어머니다 얘기합니다. 어머니에게는 당신의 아들입니다 하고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 슬쩍 스쳐 지나가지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은 그동안 아주 소원했던 두 패밀리를 지금 화해시키는 그런 장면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기억하시잖아요. 가버나움에서 예수님 오늘처럼 가르치고 계실 때 나사렛으로부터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주 박절하게 얘기하시잖아요. 자, 여기 있는 내 동생들과 어머니를 보라고. 내 동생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내 어머니니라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거예요. 예수님 큰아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큰아들이 죽으면 어머니 돌보는 일은 누가 해야 돼요? 동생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예수님 그 일을 사랑하는 제자에게 부탁하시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누가 대신하죠? 예수님을 대신해서 베드로가 제자들을 인도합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열두 제자 야고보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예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이제.
소원했던 두 패밀리가 여기서 화해하는 거예요. 놀라운 장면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런 얘기가 면면이 흘러요. 누군가가 누군가를 대신하는 거예요. 대속이라는 것은 예수님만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린 것이 아니라 이 atonement, 이 주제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흐릅니다. 요셉의 대속 때문에 요셉의 형제들이 구원을 얻어요. 그리고는 유다의 대속 때문에 유다가 베냐민을 위해서 대신 자기를 잡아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유다가 장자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이 유다의 후손으로 오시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는 요셉의 메시아가 있고 고통받는 메시아가 있고 다윗의 메시아가 있는 거예요. 요셉과 같이 고통당하는 주님의 모습을, 메시아의 모습을 우리에게 오셨다가 이제는 다시 유다의 후손으로 다윗 메시아가 와서 잃어버렸던 요셉의 아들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Atonement예요. 누군가가 누군가를 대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가 산을 지킨다는 이야기가 있죠. 그것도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킵니다. 잘난 나무들은요, 이리 베이고 저리 베이고 이리 뽑혀가고 저리 뽑혀가고, 못생긴 나무가 숲을 지키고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켜요. 레위기에 나오는 부정한 사람이라는 뜻은 산을 지키는 못난 나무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레위기에 나오는 부정한 그 개념은 죄를 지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죽음과 피와 관련된 것을 부정하다고 얘기했어요. 여인이 아이를 낳았어요. 죄를 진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부정해요. 죄송하지만 여인이 월경을 했어요. 죄를 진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부정해요. 그래서 격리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부정과 정결입니다. 근데 아들을 낳잖아요. 그러면 사십 일 동안 성막에 들어오질 못해요. 딸을 낳죠. 그러면 두 배예요. 팔십 일 동안 성막에 들어오질 못하는 거예요. 부정한 거예요. 여러분, 딸 낳은 게 죄예요? 왜 이렇게 그러면 두 배나 못 들어오게 하시는 거예요? 왜 깊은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자, 아들, 딸 똑같이 중요한 생명이에요. 그러나 딸들은 이제 두 배의 생명력이 있어요. 다시 생명을 낳을 수 있잖아요. 두 배의 생명력엔 두 배의 죽음과 두 배의 죄악이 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저는 어, 총각 때 목사 안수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목사 된 횟수가 다른 목사님보다 꽤 길어요. 지금까지 보면서요, 제가 여기 부부 집사님이 있잖아요. 네. 남자 집사님 얘기 듣는 여자 집사님은 아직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구십구 퍼센트가 다 여자 집사님 얘기를 듣는 남자 집사님 얘기예요. 그러니까 팔십 일 동안 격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두 배의 생명력. 여긴 두 배의 죽음이 있고 두 배의 죄악이 있는 거예요. 민수기에 미리암이 문둥병이 걸리죠. 이 문둥병은 사실은 이 한센병이 아니라 악성 피부병, 피부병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훨씬 더 옳습니다. 미리암만 고통당하는 게 아니에요. 온 진영이, 모든 사람이 일주일 동안 기다리는 거예요. 부정한 자 진영에서 멀리 떨어지게 되면 그 부정한 자는 누가 먹여요? 진 안에 있는 사람이 갖다가 먹을 거 갖다 주는 수고를 해야 되는 거죠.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살아내는 거예요. 중풍병자가 건강한 친구 때문에 예수님 만났지만 건강한 친구들도 중풍병자 친구 때문에 예수님 만난 것처럼 나무가 숲을 지키고 나면 이제 그 숲으로 산으로 새들이 날라오는 거예요. 동물들이 뛰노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와 동물과 새가 함께 숲에서 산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정한 자, 부정한 자는 그런 의미와 같은 공동체예요. 여러분, 레위기에서 보시면 제사장이 동물을 잡아서 죽이잖아요. 피를 덮어 쓰잖아요. 레위기에 나오는 모든 부정한 것은요, 죽음과 피와 관련된 거예요. 그러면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제사장이 지금 제사 드리는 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시체 만지면 부정한 사람이 돼서 성막에 못 들어오거든요. 동물을 죽이잖아요. 피를 뒤집어 쓰잖아요. Atonement예요. 한 개인이 잘나서 하나님 앞에 뭘 잘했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피를 흘리고 대신해야 되는 정결에 있어서도 제사장이 죽음, 예, 피를 다 뒤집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결한 자와 부정한 자 무슨 차이가 있느냐 하면 부정한 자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있는 사람, 그 정결한 사람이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 정결한 자는 부정한 자 때문에 같이 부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먹여 살려야 하고 함께 먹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에 있는 모든 이 규례들이 가만 보면은요, 공동체적인 속건이지 개인적인 속죄 이런 건 별로 없어요. 음식 메뉴로 따지면은요, 레위기를 많이 읽으면 무슨 아주 일품 요리, 뭐 투뿔 등심, 무슨 오마카세 그런 요리가 아니고요. 확실히 한국식이에요. 마당에서 다 같이 먹는 비빔밥, 육개장 그런 느낌이, 그게 레위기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제가 우리 송도예수소망교회잖아요. 교회 이름이. 다시 교회를 개척하면 교회 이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한 중에 지붕 뚫는 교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 이미지 그러면 십자가만 있잖아요. 모든 교회가 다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 옆에 지붕 뚫는 사람들을 이렇게 좀 그려놓으면 교회 이미지가 좀 맞지 않을까. 우리는 가르칠 교 모일 회 그래가지고 교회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교회의 모습 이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가버나움에 줄 서 있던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지금 이 다섯 사람 새치기 했다고 멱살잡이 했겠어요? 아마 그 장면을 보면서 크게 깨달은 바가 있었을 거예요. 무릎을 쳤을 거예요. 지금 거기서 줄 서 있는 사람들 다 지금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자기 아파서 예수님 만나서 지금 고침을 받고 싶은데 유튜브 읽으면서 성경 읽으면서 성경 보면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싶은데 아니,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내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그 모습에서 아마 아하 하고 큰 깨달음을 얻었을 거예요. 왜 새치기 하냐고 멱살잡이 하지 않았을 거예요. 자신의 아픔이 있지만, 줄을 서고 있지만, 고생하고 있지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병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는 그 예수님을 보시면서 그 줄에 서 있었던 사람들도 큰 깨달음을 얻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믿음의 공동체를 놓고 어떤 분들은 아, 교회가 무슨 수준이 있다, 아, 여긴 좀 인격적이다, 배운 분들이 많다, 사회적 수준이 있는 그런 모일 거라고 기대를 가져요. 그래서 나와 좀 비슷하고 내가 만족하는 수준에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 하는 그 생각 속에 사실은 공동체에 대한 가장 큰 오해가 있습니다. 하나님 공동체를 그렇게 부르신 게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를 어떤 의미에서 대속하라고, 서로가 서로를 대신하라고 모아주신 사람들입니다. 제사장이 슈퍼맨이기 때문에 이 피와 동물을 다 잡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으로 쓰여지는 사람들, 백성들이 가지고 온 그 제물을 가지고 피를 뒤집어 쓰는 거예요. 그걸 죽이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부정함을 자기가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그래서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왜 하필이면 그만큼 많은 사람들 집 중에 문둥병자였던 시몬의 집에 유하셨겠습니까? 공동체의 파워가 뭐냐? 잘난 사람 모여서 똑똑한 사람 모여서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하나님께서 주시는 역사는, 여러분, 오늘 이 다섯 명 다 건강했다면 죽었다 깨나도 다 예수님 못 만나는 거예요.
이게 공동체가 가진 큰 역설입니다. 부정함의 역설입니다. 부정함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정결의 은혜로 함께 나아가는 영적인 공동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뭡니까? 미래함을 기다렸던 온 진영의 모습과 같이 또 부정함 속에 있는 하나님께로 나아오지 못하는 사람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는 수고, 그들을 섬기는 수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시대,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교회 공동체가 서로 나눠야 할 진정한 의미의 영적 fellowship, 우리 안에 화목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정결한 자, 부정한 자를 나누는 이유는요, 부정한 자를 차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부정한 사람이 정결해졌을 때 공동체가 그들을 차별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차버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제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물과 제사장의 판단에 있는 상태에서 그 사람, 과거에 부정했던 사람인데 하면서 쫓아낼 수 없는 거예요. 반드시 그 공동체는 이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사실 눈물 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정결한 은혜 속에 다시 그 사람들의 공동체됨을 상실하지 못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깊은 지혜와 그 마음, 그 원리가 여기 숨어져 있습니다. 교회 가보니까 아이, 나랑 안 맞는 사람 많고, 아이, 저 꼰대도 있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 있고, 난 싫어, 난 교제 안 할래, 나 예배만 드릴래, 아, 현장 예배보다 인터넷 좋은데 한 달에 한 번만 갈래. 내 방식대로 그 기준을 유지하려는 분들이 많죠. 가만히 보니까 교회 오실 때도요, 제가 보니까 한 네 번째 목사 정도 되더라고요. 새벽에 일어나서 유튜브로 한 번 오시고, 오실 때 극동방송 한 번 들으시고, 또 한 번 오시고, 네 번째예요, 네 번째. 근데 중요한 거는 악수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그 아는 교회 이야기인데요. 어, 옛날 얘기가 아니에요. 이천이십삼 년 실화예요, 실화. 올해, 올해, 올해 사건이에요. 예. 권사님들이 있는데 권사회에서 권사님들끼리 싸웠어요. 왜 싸웠냐? 김장하다가 싸웠어요. 예. 젊은 권사님은 아, 요즘처럼 힘든데 그냥 절인 배추 씁시다 한 거예요. 근데 왕 권사님이 절대로 안 된다 그랬어요. 어떻게 절인 배추를 쓰느냐. 예. 우리가 진짜 절여야지. 자, 김장김치 어떻게 했을까요? 어떤 김치로 했을까요?
예, 절인 김치 못 쓰지. <laughs> 왕언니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절여가지고 김장을 했거든요. 이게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직까지 그 교회 그 김장 김치를 안 먹는 권사님들이 많다는. 싫어해요, 싫어. <laughs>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교인들은 몰라. 이게 절인 배추인지 뭔지 다 맛있게 먹는데, 예? 권사님들 중에 절인 배추 하겠다 하던 분들, 이거 여러분 기분 나쁘면 천국도 안 간다고요. 김치를 안 먹고 계신데요. 예. 싫어해요, 싫어. 서울에 있는 한 교회 얘기예요. 이천이십삼 년 얘기예요. 그 교회 이야기겠어요? 모든 교회의 이야기죠. 미리암의 부정. 그러나 온 진영이 한 주간을 함께 지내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창조적인 손길이 있습니다. 지붕 뚫은 네 사람, 누워있는 한 사람, 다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여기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중풍병자는 네 명의 친구 때문에 주님 만났고, 네 명의 친구는 그 중풍병자 때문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만약 다섯 명이 다 건강했다면 그 누구도 주님을 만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을 때 온 백성들이 행진하기를 멈추고 그를 기다렸던 것처럼 그 가버나움에 임했던 그 은혜의 역사가, 저 이스라엘 진영에 임했던 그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